뉴스엔 유경상 yooks 남아공 출신 흑인 자매가 한국에서 더 긴 세월을 살며 소속감을 느끼기 어렵다고 토로했다. 십일월 이십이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JOY 무엇이든 물어보살에서는 남아공에서 온 한국살이 십사 년차 자매가 찾아왔다. 이날 방송에 출연한 자매는 부친이 원어민 교사로 일하는 거창에서 살고 있었고 한국과 남아공 모두에서 소속감을 느끼기 어렵다고 털어놨다. 특히 자매는 흑인이니까 당연히 이걸 잘하겠지 하는 게 있다며 주위의 편견을 말했다. 주위 사람들이 단지 흑인이라는 이유로 노래, 농구, 육상 등 운동을 잘하리라 여긴다는 것. 자매는 그런 시선 때문에 얼떨결에 농구부, 배구부에 들어갔다가 선배들에게 욕만 먹었다고 털어놓기도 했다. 또 자매는 어디서 왔니? 왜 왔니? 등의 질문이 매번 반복된다고 말하기도 했다. 이에 이수근은 내가 네 살 때 남아공 가서 살면 거기 어른들도 내게 물어볼 것 같다. 그걸 너무 고민으로, 스트레스로 생각 안 했으면 좋겠다고 조언했고, 서장훈은 모든 편견이 없어진다고 말할 수 없지만 시간이 가면서 변할 거다. 틀림없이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해라고 당부했다. 마지막으로 자매는 서장훈에게 한국 이름 작명을 부탁했고, 서장훈은 언니에게 밝을 명 착할 선 명선이라는 이름을 지어줬다. 동생에게는 밝을 명 기쁠 희 명희를 권했지만 동생은 이수근이 택한 소희를 더 마음에 들어해 웃을 소 기쁠 희 소희가 됐다.